백제가 멸망하던 해, 의자왕의 후궁이었던 한 여인이 조용히 역사 속을 걷기 시작합니다. 그녀의 이름은 정확히 전해지지 않지만 후세에 부여태비라 불립니다. 이름이 아닌 부여라는 백제의 국호와 태비라는 존칭으로 불린 이 여인은 멸망한 왕국의 슬픔을 품고 당나라로 끌려갔습니다. 그러나 그녀의 운명은 비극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. 당 고종의 눈에 든 그녀는 왕비의 자리에 오르게 되지요. 이방의 제국 한복판에서 백제의 핏줄을 이어받은 여인이 황실의 중심에 선 것입니다. 그녀는 단순한 후궁이 아닌 황제의 사랑을 받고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한 인물이었고, 죽은 후에는 황후급으로 대우받는 태비의 칭호를 얻게 됩니다. 당시 백제 유민들에게 이 소식은 큰 충격이었습니다. 조국을 잃고 뿔뿔이 흩어진 이들에게 부여태비의 존재는 역사의 아이러니이자 기묘한 희망이었죠. 어떤 이는 그녀를 배신자라 불렀지만 또 어떤 이는 백제의 문화와 피를 당나라 황실에 남긴 인물로 기억했습니다. 부여태비, 그녀는 단순한 역사적 인물이 아닙니다. 전쟁과 정략결혼, 그리고 권력의 파도 속에서 여인으로, 어머니로, 백제의 마지막 피로 살아낸 존재였습니다. 그녀의 삶은 말합니다. 한 나라가 사라져도 그 피와 영혼은 다른 곳에서 다시 피어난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